불평등한 세상을 원망할 순 없습니다. 대기업의 공평한 기회의 분배를 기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비 대표님과의 만남들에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예비 대표님들이 겪는 부당함, 그리고 기회의 불평등에 대하여 안타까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시간을 두고 입사를 하여 각자의 영업활동 이후 커리어를 쌓아도 모두가 올라가는 곳의 최종 종착점은 거기서 거기, 대표로 올라가는 기회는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현실, 아무리 날뛰어 보아도 우물안 개구리일 뿐, 취업 빙하기에 어떻게 좀 좋은 직장을 알아볼까 하시다가 금융권 취업을 하신 분들은 막상 원수사인 대기업의 전속보험사로 입사하셔서 보험 영업일을 시작하신 분이 대부분이셨습니다. 금융업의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는 원수사이지만 그 이면에는 또 다른 진실이 있습니다. 높은 취업률만큼 소모품으로 분류되어 언제든지 계약 실적만을 만드는 데 이용당하며 사용기간이 다 되면 언제든지 대체되었던 것, 그 중에서도 살아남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GA 대리점으로 갔었던 것, 이는 현재도 보험회사라는 큰 회사의 입사 이면에 가려진 또 다른 진실인 것입니다. 불평등한 세상을 원망할 순 없습니다. 대기업의 공평한 기회의 분배를 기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현재 보험 영업을 하시는 분들께도 번듯한 직장에서 일했던 기간들이 누구나 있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사연으로 인하여 원수사에서 GA 대리점에서 보험 영업의 길을 마감하기에는 아쉬움이 큽니다. 그런 상황을 견디지 못하면 꿈을 접고 맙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누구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결과는 돌이킬 수 없는 금전적인 손해와 세월 낭비, 그리고 최종적으로 나에게 남는 것은 무너진 마음입니다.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 펴보지도 못하고 보험 영업이 힘들다고 유일하게 그 상황을 빠져나오는 방안이 최선이라고 급한 대로 아무 일이나 취직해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험 영업을 그만두고 제대로 된 일자리를 잡지 못하고 늙어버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제 육체 노동에 대한 가치평가가 더 절하됐으니까 블루칼라의 삶을 살아보셨고 블루칼라의 삶을 기대하신 분들에게 보험 설계사에서 반듯한 직장으로의 환골탈태는 불가능합니다. 수당으로 목돈을 받아보셨던 분들이 얼마 안 되는 급여에 만족할 수 있을까요? 아니, 커진 씀씀이가 조절이 되고 생활비가 충당이 될까요? 결국 급한 김에 들어가셨던 직장도 그만두고 나서 나중에 그분들은 우리 사회가 경험해보지 못한 극빈의 노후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보험업을 포기하면 되지 않느냐고 하지만 괜찮은 직장을 찾기는 하늘의 별따기입니다. 주변분들 보세요. 별다를 게 없는 처지입니다. 자신들의 부모 세대보다 더 나은 직업을 갖고 살기가 정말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운이 나쁘면 사실은 부모 세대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회계층 이동 사다리를 타기가 어려워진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불평등은 계속 확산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꿈꿨던 내일은 이렇게 힘든 모습이 아닙니다. 하지만 힘들었던 상황들을 우리 모두는 그냥 살아왔었던 것이죠. 그 상황을 빠져나오는 방안은 아무 곳에나 취업이 아닌 진짜 나만의 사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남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 사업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사업가의 마인드를 가지고 내가 대표가 되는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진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통하여 성공한 젊은 대표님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보험 영업으로 항상 성공하기에는 갈수록 점점 힘든 상황에 몰리게 되니 대안을 찾는 것이 관리자의 길과 대표의 길로 보험으로 사업하기입니다. 힘든 상황에서 미련하게 참고 견디어 좋은 시기가 오는 때는 지났습니다. 힘들어지기 전에 미리 대안을 찾고 행동으로 실천하여야 합니다. 뒤늦게 후회해 보아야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통하여 보험설계사로 근무하는 것이 아닌 진정한 보험회사 대표가 되시길 바랍니다. 신입은 상담하지 않습니다. 보험으로 큰 돈을 버는 방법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성공하고 싶고 욕심이 있는 설계사님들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